어린이 여름의 구세주 등장. 아이들을 위한 쿨링 아이템 리뷰 대공개. 아이를 키우는 집이라면 무조건 비상약처럼 구비해둬야 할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노보핀 코쿠보 열 냉각시트 어린이용 무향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밀착력 끝판왕. 아이들이 움직여도 붙인 자리에서 잘 안 떨어진다. 장점 2. 지속력 짱짱. 최대 10시간 동안 냉각 효과가 지속된다. 장점 3. 피부 자극 제로, 무향. 자극 없이 부드럽게 붙고 향이 없어 예민한 아이도 거부감 없이 사용 가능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진짜 필수템이다. 특히 여름철이나 감기철엔 더더욱 필요하다. 가정에 아이가 있다면 무조건 사야 된다. 아이의 열을 순삭해버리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노보핀 코쿠보 열냉각 시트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시원한 민트향. 이 제품은 은은한 민트향 덕분에 붙이는 순간 청량감이 확 퍼진다. 장점 2. 강력한 접착력. 움직여도 떨어지지 않고 오래 유지돼서 밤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 장점 3. 편리성 최고. 개별 포장이라 위생적이고 휴대하기에도 딱 좋다. 결론평 알려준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사용할 수 있는 크기와 성분, 그리고 지속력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